네, 안녕하세요. 박하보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 아, 음, 뭐, 제 생일이라서 기분이 좋은데요. 아, 저희 누나가, 뭐, 남매끼리 뭐, 주고받고 선물했으니까, 어, 좋은 거 하나 선물하셨어요. 안녕. 게이밍 헤드셋인데, 레이저 크라켄 얼티메이트를 어, 거금 주고는 좀 했어요. 저도 뭐 다양한 거 샀습니다. 참고로. 근데 이걸 어떻게 열어야 되나? 어, 아, 아니, 전문가들이요. 이거 박스 여는 전문가들이 없어요. 이걸 어떻게 열어야? 잠깐만요. 이거 여는 방법 있을 텐데. 음, 아, 이게 참, 이 레이저는 진짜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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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해요. 초짜. 레이저 마우스는 있어도 헤드셋은 없었어요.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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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마? 어, 이런, 이거, 상품 인증 해야 되나? 오, 와, 보세요. 음, 오십 밀리미터 헤드라고 써있던데, 이야, 오, 이렇게. 이거는 뭐지? 이건 공간 거고, 이거는 볼륨이고. 뭐야? 이, 어, 잠깐만. 어. 이게 끝? 어, 디티에스 사운드를 안 돼, 하려면, 이거, 음, 이건 warranty고, 이건, 어, 뭐, 뭐야? 끝이야? 어, 이게 끝인가 보다. 하다. 정말 이상한데요? 정말 이상한데요? 이럴 리가 없어요.
음, install 하나 이렇게 뭐, 뭐, 디티에스 사운드 스피커는 뭐, 어, 이거 최신가벼요? 언박싱은? 어, 그래, 그렇다 치자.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응? 자, 여기에 뭐, 디티에스 사운드 쓰는 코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다 칩시다. 자, 누가 언박싱을 하고 디티에스 코드를 뺏어갔나? 그럴 가능성도 있고. 자, 일단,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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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일단 해, 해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를 끼워야 돼요. 어디를 끼워야 되나? 어? 본체에다 낄까 했는데, 아, 본체에다 끼우면 케이스가 없는데, 일단, 크라켄 풀어봅시다. 크라켄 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저, 음, 아, 줄이 길다. 방법 있지롱. 또, 또, 또. 자, 아, 토마스, 너무 주세요. 자, 꼈습니다. 자, 테스트를 했어요. 업데이트하고. 자, 꼈어요. 오, 신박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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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아, 왜냐면 앞에 가사가 행복한, 행복했던 그때를 잊을 수가 없죠.
오,
따뜻했던, 행복했던, 따뜻했던.
멋집니다. 지금 사운드가, 아니 예전에 이게 못 쓰는 스피커보다 얘, 얘네가 더 사운드가 좋은 것 같아. 진짜 좋습니다. 음, 은은하게 조명도 들어오고, 와우, 좋아요. 음, 이렇게 쓰면은 어, 이렇게 제 두상도 딱 맞고, 음, 골프 게임 할 때 딱 좋을 것 같아. 오, 좋습니다. 빌드 퀄리티도 좋고 알지비도 잘 들어옵니다. 훌륭해요. 아주 멋집니다. 이상 음, 레이저 크라켄 얼티메이트 언박싱 착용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끝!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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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나요? 어, 지금 레이저 크라켄 얼티메이트 음성으로 지금 화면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하는 어, 임유라는 건데요. 뭐 제가 만든 룸이지만 뭐 사람이 많, 많지는 않아요. 그냥 구경하시라고 켜봤고요. 테스트용으로 음, 이렇게 어, 지금 켰고요. 어, 뭐 사람 없습니다. 뭐 제가 <laughs> 운영 중이지만 재밌, 채팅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고요. 어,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죠. 저한테 그게 의미가 없고, 지금 제가, 아, 어디지? 아, 여기다. 이, 이걸 쓰고 있는데 공간화 모드가 활성이 돼요. 이게 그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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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디티에스? 그 사운드를 지원한다고 했는데 그게 어디 갔나 올라왔고 지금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예, 뭐 사운드 방향으로 다 돼 있네요. 음, 이것도 스테레오네. 이제 향상. 아, 이렇게 뭐 저음 증폭, 사운드 변조나 음량 선도도 다 있고 뭐 자기가 좋아하는 이퀄라이저 뭐 할 수도 있고요. 마이크, 지금 마이크 막 올라오죠? 음질, 어 뭐 지금 뭐 noise canceling, noise cancelling 좀 낮다, 좀 높게, 풀 변조는 좀 더 이렇게 좀 높게. 어, 제 하고 싶은 세팅이 이거예요. 조명도 뭐 있고요. 뭐 크로마 다 되고요. 다 됩니다. 근데 아까 어떤 유튜버 분들이 다 리뷰를 했으니까 뭐 저는 뭐 끼어들 틈이 없군요. 다 뭐 증폭을 다 해봤고요. 이큐도 마이크도 다 해봤습니다. 아, 지금 뭐 다 해봤는데 진짜 좋아요. 알지비도 달려있고 이렇게 지금 제 뭐 컬러, 컬러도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패턴, 어떤 색깔로 할 것이냐 따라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전 저장, 뭐 주변 세팅 있고 아, 똑같이 돼 있고요.
음, 이거 어, breathing을 넣을까? Breathing. 근데 breathing은 뭐 필요 없으니까 놔두고. 진짜 음질도 좋고요. 다 좋아요. 아, 알리사도 있구나. 음. 근데 제가 알리사를 쓸 물건이 아직 없어서. 아, 여기 제품 등록 있구나. 제품 등록 나중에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쓰는 헤드폰 한번 등록해보고 한번 고장나면 바로 수리할 수 있게 한번 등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음, 레이저 크로마 되어 있는 음, 아유, 이름도 길어요. 레이저 크라켄 얼티메이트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끝!